안녕하십니까. 이 의대 정원 확대에 반발하는 전공의 집단 행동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에서도 전공의 300여 명이 사직서를 제출하고 오늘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의료 인프라가 취약한 만큼 전공의 집단 행동에 따른 진료 공백 타격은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 김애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공의 집단행동 첫날 광주의 한 대학병원. 평상시와 다름없이 진료를 받으러 온 환자들로 가득합니다. 이 병원에서만 전공의 100여 명이 사직서를 내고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일부 전공의들이 병원 현장을 떠나면서 환자들은 불안합니다. 중증 환자가 아닌 경우 퇴원을 앞당기는 사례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대학병원은 급한 불 끄는 곳이지 환자가 오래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고. 차라리 다른 병원으로 가라고. 수술한 지 3일밖에 안 돼가지고 적어도 일주일은 있어야 되는데 일찍 퇴원을 시키시더라고요.
수술 일정을 조정하거나 아예 다른 병원에서 수술받도록 환자를 보내는 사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한 분은 원래 정형외과 수술이 예정돼 있었는데 전공의 파업 때문에 이제 다른 병원으로 이송하는 걸로 알고 있고, 저 같은 경우도 원래 퇴원 날짜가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이었는데 4일, 5일 정도 좀 당겨진 거죠.
광주와 전남 지역 각 병원에서 사직서를 제출한 뒤 출근하지 않은 전공의는 300여 명. 광주 전남 전공의 수의 70%에 달합니다. 정부는 이들에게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리고 환자 피해 최소화를 위해 비상진료 대응 체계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또 수술 취소나 진료 거부, 입원 지연 등의 피해가 발생할 경우 법률 서비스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국민들께서 불안해하지 않으시도록 진료 공백 방지의 최우선 목표를 두고 범정부적 역량을 총결집해 대응할 것입니다.
의대 정원 확대를 둘러싼 정부와 의료계 입장이 평행선을 달리면서 당분간 의료 공백 사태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NEWS 김애린입니다.